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 일 화요일 어, 오후 여섯 시 이십 분, 한국은 여덟 시 이십 분. 아야, 애기 너무 이쁘다. 아, 여기는 라오스도 비엔티엔이에요. 어우, 애기 너무 이뻐. 응암 라일라. 룩사이? 룩사오? 룩사이? 어, 아들이 돼요. 어, 지금 제가 온 지 사 년 됐는데요. 어, 라오스에서 제일 이쁜 분 제가 소개해 주려고 해요. 엄마, 이 아가씨 엄청, 엄청 애기 좋아한다. 아가, 아가, 여기 마마, 마마. <laughs> 이 아가씨 처녀인데 엄마라고 하니까 기겁하고 도망가요. 예. 이 아가씨는요, 그 굉장히 인물이 좋아요. 이제 올해 스물여섯 살 되는데요. 어, 여기 동생이고요. 어, 이 아가씨는 제가 엄마랑 다 알아요. 아, 여기에 보면요, 안 본 사람들 위해서 말해줄게. 이렇게요, 싱싱한 재료를 갖고 와서 이렇게 팔아요. 이제 저는 우리 아가씨 힘내라고 이제 이렇게 그 물건을 좀 사줄 거예요. 왜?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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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
ของ มันนับเอาไว้เนี่ย
아, 지금 통은 플라스틱인데, 아, 지금 아가씨가 뻥 쪘어요. 왜?
นับยังไงเราจะซื้อสร้อยเฮาอ่ะ
음, 이거,
เอาสามนี่หวะ
음,
อันนี้
음.
อันนี้สาม สาม
아, 오케이, 오케이. 쌈? 아, 쌈, 쌈. 아, <laughs> 이거 이름이 쌈이래요. 쌈.
แม่นทงอันนี้ทง
오케이. 저건 통이고, 쌈. 이것은,
เล็กจิบ เล็กจิบ
어? 레끼? 레끼? 어, 이거 발음 너무 힘들다. 이거 쌈은 일, 이, 삼, 사 바로 했어요. 쌈, 쌈, 레끼, 통, 뚜이뚜이, 쩌이쩌이. <laughs> 네, 우리 아가씨 때문에 진짜 배꼽 잡고 웃는다. 저는요, 우렁을 <laughs> 엄청 좋아해요. 우렁이요. 예, 우렁이요. 이 나라 우렁 엄청 맛있어요. 제가 우렁 좋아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오징어 좋아해요. 예, 오징어요. 그 다음에 닭발 좋아해요. 닭발. 닭발. 예.
아, 오케이. 음, 쌈. 쌈 하나 배웠다. 쌈, 쌈. 레카? 레끼? 레끼, 어. 어. 어, 저 이제 저렇게 고르면요. 어, 여기다가 양념을 넣어요. 예, 양념을 한 열한 가지 돼요. 이렇게요. 하나. 땅콩 진짜 맛있어. 라오스 돈. 세 개야, 뭐야. 어디? 셋, 여섯, 아홉, 열, 열하나. <gasps> 열두 가지네, 열두 가지. 이 아가씨 엄청 바빠요. 저거 쌤날. 어, 저거 China me, China. China me. 어. 어, me는 있다는 말이에요. 쌈. 레킷. <laughs> 자, 아가씨 웃는 것도 이쁘다. 쌈 내끼. 이 아가씨가 얼마나 이쁜가 몰라요. 키도 크고 얼굴도 이쁘고 시골사 응암랄랄. 라오스 사람들이 키가 이렇게 작은데 이 아가씨는 어쩜 이렇게 키가 큰가 몰라요. 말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버물리는데요. 이거 쉬운 거 같죠? 절대로 안 쉬워요. 예, 팔 아파요. 저번에 이제 이 집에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거 도와줬어요. 아, 팔 아프더라고요. 예, 바이바이. 자, 벌써 옷을 입은 사람이 다르죠? 여기는 부자들만 와요. 이렇게. 벌써 부자같이 생겼잖아요. 아, 이 사람은 미역, 야채를 좋아하구나. 음, 야채를 좋아해. 음, 라오스에요. 엄청 빵 좋아해요. 빵도 진짜 이쁘게 만들지 않았어요? 이쁘죠? 라오스 사람들 이거 좋아해요. 어, 맛있던데요? 난 첫 번에 안 먹었는데. 어, 라오스 도시락인데요. 달걀 있고요. 밥 볶음밥이에요. 이건 돼지고기 삶은 거요. 어, 이 빵 맛있어요. 근데 라오스 사람들 이걸 좋아하대요. 이렇게 소세지를요. 저기 그, 어, 소스가 있는데요. 맛있게 생겼어요. 왜? 쩌이쩌이.
อ่าตุ้ยตุ้ย ตุ้ยหลาย
너 뚜이뚜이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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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쩌이쩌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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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뚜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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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이. <laughs> 쩌이쩌이. <laughs> 이 사람 진짜 뚱땡인데요. 제가 어, 한국말로 해요.
아,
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?
왔어요.
예?
아, 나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? 어, good, good, good. 오, 타찌디. 영리해요. 영리해요. 안 똑똑해요. 여기 뚱뚱해요. 똑똑. <laughs> 배꼽 잡고 웃었다 지금. 아니, 한국말 어디서 배웠지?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? 테레비요? 아유, 다 까오리 쭈디 쭈디 영리해요. 아, 너무 반가워. 이렇게 우리 라이스도 제가 여기서 막 봉사활동할 때 어, 이렇게 그 만났는데 봐봐요. 한국말 조심해야 돼요. 지금 한국 사람끼리 왔다가 우리 아가씨 보고요, 한국말 뚱뚱해요 라고 하면 이 아가씨가 말을 알았는데 어떻게 해요? 큰일 날 뻔할 줄 알아요 지금요. 예, 아우, 너무 오늘 행복했어요. 예, 하여튼 우리 아가씨하고 혹시 결혼 의사가 있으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. 네, 아셨죠? 예, 지금 이 두 분은요, 살까 말까 망설여요. 왜냐면 이거 비싸요. 예, 비싸요. 예, 지금, 어, 와마 저 아가씨 엄청 많이 골랐네.
เท่าไหร่
예, 저 아가씨는 이제 부자니까 안 사줘도 되죠.
เลือกได้ตามใจ น้อยก็ได้ เลือกได้เลยก็ได้จากน้อยมาแล้วเอาไปเลย
저렇게 먹기 좋게 다 잘라줘요, 음식을요.
สามสิบเอ่อประมาณ
예, 이, 하여튼 손님이 또 왔어요.
อ่อนเด้อ
저가만 어디만 가면 이렇게 손님이 와요. 예. 이 닭발이 이렇게 하얗게 된 건 무슨 이유인가 몰라요. 아, 닭 날개를 좋아하구나.
สั่งมากันเนาะ
어, 닭 날개를 좋아해. 야, 너 엄청 조금 골랐다, 이분은. 저거 조금 갖고, 아, 더 고르지? 그치, 먹을 수가 없지. 지금 난리 났네요. 라오스 지금 시장이에요. 어, 아, 이 아가씨는 어, 며칠 전에 올렸는데 어떤 분이 좀 자주 올려달라고 해가지고, 어, 일부러 나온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이 아가씨와 결혼할 의사가 있으면요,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카톡으로 연락 주세요. 제가, 어, 연결해 드릴게요. 정말 이 아가씨 이쁘죠? 이쁘죠? 인품 좋죠? 요리 잘하죠? 대단해요. 몇 살이에요? 몇 살이에요?
<laughs> 아, 결혼했어요? 결혼, 땡안. 너? 너? 아, 오케이. 응암 라일라이. 예, 아가씨가 진짜 이쁘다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힘내세요, 화이팅.